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정부는 지난 3월 29일 대통령 주재 제7차 공정사회 반부패 정책협의회에서 부동산 투기 근절 및 재발 방지 대책을 논의 확정하였습니다. LH 사태를 계기로 우리 사회에 만연한 부동산 부패 사슬을 끊어내고 부동산 투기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국민적 실망감은 우리 사회 불공정의 가장 중요한 근원인 부동산 투기 부패의 청산 요구로 확대되었습니다. LH 사태로 잃어버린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지 못하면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한 정책 기반이 흔들릴 수 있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발본색원뿐만 아니라 문제의 근원을 찾아내어 근본적으로 개혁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기본 방향인데요. 3대 목표와 3대 원칙을 수립했습니다. 3대 목표는 부동산 투기 부패 발본색원이고요. 그리고 부동산 관련 공공기관의 환골 탈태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정책의 신뢰 회복이 되겠고요. 3대 원칙은 포괄적 투기근절 시스템을 구축하고요. 제로 베이스에서 법 제도 행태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고 국민 신뢰 회복과 부동산 정책을 일관 추진을 위한 LH 혁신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예방대책이 되겠는데요. 이 예방대책에는 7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1번 재산등록 대상을 전 공직자로 확대가 됩니다. 부동산 관련 업무 공직자 전원입니다. 공무원 플러스 공공기관은 인사처에 재산을 등록하도록 했습니다. 현행은 모든 공무원 4급 이상과 공공기관 임원 이상이 재산을 등록하도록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개편에서는 토지개발과 주택건설 관련 부처 및 관련 업무 전 직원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등록 의무 대상이 되는 부동산 관련 공직자는 모든 재산을 올해부터 등록하고 부동산에 대해서는 형성 과정을 신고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 부동산의 취득일시는 언제이고 취득 경위, 소득원 등 상세 내용을 신고하도록 했습니다. 공직자 부동산 신규 취득 제한제를 도입하게 됐습니다. 부동산 관련 업무 공직자는 직무 관련 소관지역 부동산 신규 취득을 원칙적으로 제한했습니다. 토지개발 그리고 주택건설 관련 공무원 및 공공기관 직원, 직계 존비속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제한 부동산은 부동산 전체가 되겠습니다. 토지주택을 포함하고 제한지역은 기관 특성을 반영하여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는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 제도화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공공기관 공공성 및 윤리경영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심각한 사회 물의를 일으킨 공공기관과 지방공기업에 대해서는 경영평가 등급을 하향 조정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투기적 토지 거래의 기대 수익을 축소하겠다는 건데요. 단기 보유 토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인상하겠다는 겁니다. 인상은 2022년 1월 1일부터 시행하겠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현재 단기 보유 토지를 양도 시에 주택 입주권 등과 동일하게 높은 세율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즉 20%를 더 중과하겠다는 건데요. 현재 1년 미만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가 양도하면 현행 세율은 50%인데 내년부터는 70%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2년 미만 보유한 토지는 올해는 현재 40%인데 내년부터는 60%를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개인 및 법인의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강화가 됩니다. 내년부터는 사업용 토지의 범위를 축소시킵니다. 그래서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시는 기본세율 6%에서 45%에 가산되는 중과세율을 현재는 10%에서 내년에는 20%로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최대 30% 적용도 배제시키겠다는 겁니다. 즉 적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현재 개인의 경우는 비사업용 토지도 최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30% 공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년부터는 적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농지 취득 심사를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농지법상 비농업인에 대한 예외적 농지 소유를 인정하는 건데요. 사유는 16개의 실효성 등을 재검토하여 인정 사유를 엄격히 제한하겠다는 겁니다. 직업, 영농 경력 등 농업 경영 계획서상 의무 기재사항을 추가하고 관련 증빙 서류 제출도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일곱 번째는 토지 등 취득 시 자금 조달 투명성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가계의 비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전 금융권의 LTV 규제를 신설해서 규제 수준은 추가로 검토하겠다는 겁니다. 다만 농업인이라든가 어업인, 자영업자 등의 토지 상가 담보대출 조달에 영농자금 등 애로가 없도록 세부 시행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투기 의심 거래라고 판단되는 토지 담보대출에 대해서는 금융기관이 부동산 거래 분석원에 통보토록 제도화하겠다는 겁니다. 일정 규모입니다. 1000제곱미터 이상 또는 금액 5억 원 이상 토지 취득 시에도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하는 것을 의무화 및 부동산 거래 분석원에 통보하겠다는 겁니다. 자, 크게 두 번째 적발 대책입니다. 부동산 거래 분석원 전담 조직을 출범하겠다는 겁니다. 부동산 거래 분석원을 신속하게 출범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시 투기 신고, 내부 정보 투기는 100일 동안 집중 단속하겠다는 겁니다. 최대 10억 원의 보상금을 지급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진신고 시 처벌 감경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대규모 택지 지정 시 투기거래 사전조사를 실시하겠다. 4월부터 신규 공공택지 발표 시 발표 전후 투기가 의심되는 토지를 선별하여 투기 의혹을 정밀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심 사례는 수사 의뢰를 하겠다는 거예요. 기획부동산 상습 투기자, 불합리한 지분 쪼개기 등 완전 색출, 기획부동산 상습 투기자 등을 철저히 색출하겠다. 자, 세 번째 처벌 대책입니다. 부동산 시장 4대 교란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을 강화합니다. 고의성과 중대성, 상습성이 인정되는 경우 부당이득에 대해 비례하여 가중처벌하겠다. 부동산 시장 4대 교란 행위는 비공개 및 내부 정보를 불법 부당하게 활용하여 투기하는 행위, 가장매매, 허위 호가 등의 시세 조작 행위, 허위 계약 신고입니다. 신고가 계약 후 취소 포함 등 불법 중개 및 교란 행위, 불법 전매 등 부당 청약 행위가 되겠습니다. 4대 시장 교란 행위 가담자 부동산 시장에서 퇴출시키겠다는 건데요. 시장 교란 범죄 행위자는 일정 기간 유관기관 취업과 공인중개사 등 관련 업종의 인허가를 제한시키겠다는 겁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에 관련 처벌 대상 확대 및 수위 강화입니다. 직무 관련성이 없더라도 업무 관련으로 정보에 접근한 자, 정보를 받은 제3자도 처벌 대상에 추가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분양권 불법 전매 시 매수자도 처벌 대상에 포함시키겠다. 고의적 매수자도 처벌하겠다는 겁니다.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에 포함시키겠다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환수 대책입니다. 부당 이득의 3배에서 5배 환수하겠다는 겁니다. 유사한 사례가 있죠. 자본시장법 등의 경우 이익 또는 회피한 손실액의 3배 이상 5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을 부과시키고 있습니다. 토지 투기자의 토지 보상 시 불이익을 부여하겠다. 토지 등 보상가액은 엄격하게 산정하겠다. 보상비를 노리고 과도하게 식재된 수목은 보상에서 제외하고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식재된 수목도 최소 수준으로 보상을 하겠다는 겁니다. 수목의 이식 비용과 묘목 원가 중 낮은 가액으로 보상하겠다는 겁니다. 투기 목적 농지 강제처분 명령입니다. 투기 목적 농지 취득에 대해서는 현행 농지법 규정에 따라서 처분 의무 부과 그리고 처분 명령하고도 이행강제금 부과로 즉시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농지는 개별공시지가의 20%에 해당하는 이행강제금을 매각시까지 매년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투기 목적 취득 농지의 신속한 강제처분 절차 집행을 위해 처분 의무기간 현행 1년인데 처분 의무기간 없이 처분 명령 즉시 부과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은 말 그대로 초강력 부동산 대책이 되겠는데요. 지금 당장 실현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관련된 모든 법들이 통과되어야만이 실행할 수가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투기꾼들을 잡으려다 사실상 모든 토지 거래를 모두 막아버렸습니다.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우는 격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땅 투기 근절 대책을 둘러싸고 토지 시장의 거래 절벽 현실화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규제 강화 여파로 실수요 목적의 토지 거래까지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여튼 최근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의 신도시 투기 의혹 사건으로 공직자와 공공기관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는 국민들의 내 집 마련의 소박한 꿈과 공평한 기회를 짓밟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더 공정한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는 국민의 기대도 무너뜨렸습니다. 대다수 공직자의 명예와 자부심의 상처를 주었고 공직사회 전체의 신뢰를 깨뜨렸습니다. 이번 사태를 LH 직원들과 하위직 공무원들을 꼬리 자르는 선에서 그치지 말고 권력과 정보를 이용한 정권 실세들의 투기 연루를 발본색원하고 공직기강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전수조사를 통해 불법 투기와 의심행위가 적발되면 직권면직 등 강력한 인사조치는 물론 수사 의뢰 등을 통해서 일벌백계해야 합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조속히 부동산 투기 부당 이익 몰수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